어디 감히 어그로를 끌고 있어 지금. 자, 전차부대. 자, 뒤에서 이제 백업을 하는 거지. 백업, 뒤에서 백업을 해야 돼요. 백업 해야 돼요. 백업 해야 돼요. 아이씨, 백업을 해야 된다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트위치 올라가다. 자, 이번에도 간단한 게임 한번 해볼 건데, 요거는 그래도 스테이지가 몇 개 있긴 해요. 이것도 루프 반복이 되는 옛날 저용량 시대의 고전 게임이긴 한데, 패미컴 고전 게임. 저번에 아마 프론트라인의 경우에는 64가지 핫팩에도 있긴 있었던 게임이긴 해요. 근데 내가 한 사이클 끝내는 거를 제대로 보여준 적은 없던 것 같아서 간단하게 보여줬던 거고, 이번에 해볼 건 뭐냐, 64가지 그 게임에도 없던 게임인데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필드 컴뱃이라는 게임인데 요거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이게 잘레코에서 85년에 나온 거거든요. 내가 이거 옛날에 아마 몇 스테이지까지는 갔던 것 같긴 한데, 한 루프를 내가 다 제대로 깼던 적이 있었나는 모르겠는데, 있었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생겨먹은 게임인데 레이저 쏴서 자기 편으로 아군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아군 늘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저렇게 이제 딱총을 쏴가지고 그냥 저렇게 눕혀서 퇴각시킬 수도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간단한 게임이에요. 플레이어는 이상한 이제 저 UFO 같은 거 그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준점에 맞춰가지고 하면 이렇게 딱 이제 점수 따지면서 이렇게 떨어져요. 최전방까지 올라가면은 저기 스테이지가 깨지는 게임이거든요. 그냥 짜증난다 싶으면 그냥 빠 땡기면 돼요. 또 보험을 들면서 해야겠구만. 그러니까 저걸 잡으면 되거든? 저 끝에 뭐 보였잖아. 벙커. 저 벙커를 잡으면 되는 거야. 어그로 끄네 저거? 어그로 끌면 잡아야지. 우리 아군으로 다 모아놔야겠어. 저 이상한 비행물체 오는 거. 저걸 잡을 수가 있어요. 저것도. 저것도 아씨. AB를 같이 누르면은 이렇게 소환이 돼요. 아군 소환시켜야겠네. 이거 안 되겠네. 내가 어지간하면 아군 소환 안 시키려고 했는데, 아군 소환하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이제 도움이 돼요. 일반 병사도 약간 조금씩 이제 내가 빨아당기면 되면 하지만, 아씨, 자꾸 터져. 저렇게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걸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적당한 타이밍에 병사를 보내는 것도 중요해요. 교란을 시킬 수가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벙커를 터트리면 된다, 하나씩. 이렇게 해서 끝내는 게임이에요, 이게. 이렇게 한 스테이지 끝나는 거거든. 근데 아까 전에 너무 뻘짓을 많이 해갖고 백기를 들고 이렇게 항복을 합니다. 이런 게임이었는데, 씨. 이거 스테이지가 몇 개 더 있는데 분명히. 자, 이제 패턴 넘버 2로 들어가요. 여기서 스테이지라고 안 나오고 패턴이라고 나오네. 패턴 넘버 2. 아, 빨아먹다가 죽었네. 아씨, 세이브 잘못했다. 아, 나 씨. 어이없네. 세이브 잘못했어. 아씨, 보험을 잘못 뜯었네. 안되겠다. 나도 교단 작전을 부려야겠구만. 병력을 최대한 아껴야 되는데 나도 병력 좀 끌어모아야겠다. 자, 나는 앞으로 전진한다. 우린 승리한다. 어우씨, 깜짝이야. 야, 이 미사일 좀 작작 쏴. 아, 이거 우리 거 자꾸 자꾸 씻고 가네, 쟤네 지금. 보너스인가? 보너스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는 거고, 내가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예, 이 간단한 게임이요. 그냥 잘 적당하게 피하면서 교란하면서 하는 게 중요해. 안 그러면은 쓰잘데기 없이 나까지 방금 그렇게 털려요, 이거. 아마 이 게임 내가 옛날에 저기 한 사이클 돌았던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나도 안되겠다. 소환을 좀 해야겠구만. 소환을 해야겠어. 이 병력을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모아야지. 다 떨어져도 조금이라도 불만한 걸 몇 개 모아야겠어. 아이! 니들이 부른 병력 내가 그대로 불러가지고는 그대로 되갚아주겠어. 어디 감히 그냥.
나와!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왜 안 나오는 거야 거기서? 아이, 깔짝깔짝 대고 있네 자꾸. 짜증나게. 그러면 죽여야지. 그러면 돈 없으면 죽어야지. 돈 없으면 죽어야지. 아, 여기 저 벽이 가로막혀 있어가지고는 은근히 짜증나네 여기. 아, 약간 좀 없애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병력을 더 부를까? 이렇게 딱 붙어서 해야 돼. 얘네 잡으려면. 그럼 거리가 좀 그 시기에. 끝났죠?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중간에 저기 그 개입을 하기가 조금 그 시기하네. 이것도 프론트 라인 같이 이거 전방으로 이제 뻗어나가는 건데 좀 더 이제 전략적이긴 하지. 소소하게 이렇게 기어 들어가면 돼요. 자, 병력 소환. 자, 앞으로 전방으로 왔어. 미리 전방으로 땡겨왔다 나는. 디딘디그디 디딘디그디 디딘디그디. 그렇지. 아이씨, 빨리 땡겨야 되나? 빨리 땡겨야 되는데. 빨리 땡겼는데. 아씨, 빨리 땡겼다고. 아, 왜 죽어서, 왜 죽는 데서 세이브가 된 거야 또. 아, 나 짜증나네. 맹공을 퍼부어주겠다. 아이고, JIN 22 하나님께서 난민을 소환을 하셨네요. 난민, 아, 나나나 반가워요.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소환을 하셔가지고. 언제 또 죽었잖아, 잠깐만. 아이고, 헨리치킨이 팔로우 고맙습니다. 팔로우 반가워요. 고맙습니다. 아, 갑자기 죽어버렸네 이거. 아, 잠깐만. 사람 헷갈리게 만들지 마 자꾸. 중간에 그 팔로우 해가지고 내가 저기 그 원활하게 그 저기 게임을 하려고 했다가 전략을 까먹어버렸잖아 지금. 탱크 소환하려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나머지 어디 갔어 이거. 일단 병력을 일단 소집을 하고 두 마리 한꺼번에 빨아당길 수도 있었던 것 같았는데 분명히. 아, 대충 잡아 그냥. 아이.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JIN 22 하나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 왜 안 잡혀 저거? 저번에 나 분명히 잡았는 것 같은데. 빨리 잡는다. 빨리 잡는다. 여기서 중간 세이브 중요해요 여기서. 그러지? 에이씨, 어디 감히 그냥, 어우, 어디 감히 그냥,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좋아요. 간단하게. 자, 이제 패턴 5 들어갑니다. 아, 병력이 몇 빠졌는데 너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땅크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나도 병력 소집해가지고 그냥 1대1로 맞다이로 가려고 하면은 이게 힘들어. <laughs> 저렇게 미사일 맞아가지고 초반에 힘들어. 나도 병력을 소집해가지고 똑같은 것들 그냥 한 번에 대거 그냥 이렇게 이제 같이 내 병력으로 만들어버리고 조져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이렇게 같이 잡아버리면 되죠. 그게 빠를 거야 아마. 이제 몇 안 남았기 때문에 한꺼번에 그냥 조지러 갑니다. 뭐 상대편 병력이다 해봐야 뭐 씨. 데미지 콧똥만큼 소똥만큼 그냥 터지는 거 그냥. 그렇지. 이게 두 개 한꺼번에 잡으면 되죠. 한꺼번에 잡으면 됩니다. 그렇지. 자, 열렸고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서 어떻게 개입을 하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냥 쟤네 저거 잡는 거 저기 소환해가지고 약간 이제 대치를 시켜서 자동으로 없애게끔 하는 게 중요해. 너무 일렬로만 찾아가지고 들어가려고 하면은 빡세. 뭐 물론 할 수는 있겠지만은 총알 피하기 게임이 된다고. 그렇게 되면은 조금 어려워. 내가 여기까지 왔던 것 같기도 한데 좀 길이 빡빡하네 여긴. 자, 일단 적당한 병력들 다 모았어요. 나도 몇 개 빻아 당겨주고 헬기로 헬기를 적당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센스. 그렇지. 보너스 한 마리, 보너스 한 마리 좋습니다. 오, 어그로 끌고 앉았네 저거? 어디 감히 어그로를 끌고 있어 지금. 딘디기디 딘디기디 딘디기디. 자, 전차부대. 자, 뒤에서 이제 백업을 하는 거지. 백업, 뒤에서 백업을 해야 돼요. 백업해야 돼요. 백업해야 돼요. 아이씨, 백업을 해야 된다고. 이상한 헛짓거리 하지 말고 백업을 해야 된다고. 백업을.
오, 아이, 백업을 해야 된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진입을 못하게 하네? 개짜증나네, 진짜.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쟤 한 마리를 못 잡냐. 전차가 사람 한 마리를 못 잡아. 말이 돼, 이게? 아니, 저렇게 전차 부대를 뽑아놓고는 병사 한 마리를 못 죽인다고? 아니, 무슨 뭐, 이거 라이언 일병 구하기요, 뭐예요, 이거? 뭐 재난영화, 아니, 뭐 전쟁영화도 아니고 무슨 뭐 병사 한 마리를 못 잡아. 말이 돼, 이게? 얼척이 없네, 진짜. 참. 아무튼 패턴 6 끝내고 패턴 7로 넘어가는데 일단 봅시다. 무슨 그건지. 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다음입니다. 한 사이클 끝냈다. 한 루프가 이렇게 끝나요. 요렇게 해서 이 필드 컴뱃은 6개의 스테이지를 다 돌면 one loop가 이렇게 끝납니다. 뭐 뒤에 엔딩은 절대 볼 수 없는, 자기가 game over 돼야 게임이 끝나는, 이것도 그 저용량 시대에 이런 적당한 패미컴 게임이었다. 자, 아무튼 요 필드 컴뱃 한 바퀴 one loop 플레이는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